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오늘은 말차다도의 역사에 대해서 두 번째 시간을 진행할까 합니다. 일본 말차다도의 역사는 지금부터 800여 년 전 일본의 에이사이 선사라는 분이 계십니다. 이분은 1141년에 태어나서 1215년에 돌아가셨는데 열반하신 스님이신데, 이분이 송나라 시대에 중국으로부터 가져온 말차와 차나무와 다도고 달을 만드는 방법을 일본에 전하면서 일본 말차다도는 시작됐다, 이런 역사가 있습니다. 중국으로부터 이제 전래됐다, 일본 말차다도 역사는 이런 얘기를 하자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부터 800여 년 전인데 중요한 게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거는 뭐냐면, 과연 일본의 말차다도의 역사가 중국에서만 비롯됐을까 하는 생각을 가질 필요가 있다. 왜 그러냐 하면은, 먼저 다실의 구조와 차를 내는 전전법의 형태는 어디서 전래됐을까? 이것은 말할 것도 없이 이게 백제시대 때 전래될 가능성이 상당히 크다. 백제의 그 다락집에는 그 화덕이 있습니다. 그 취사를 거기서 하였는데, 여기 보면은 바로 봉소파로라고 있습니다. 봉소파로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 이것이 일본의 이로리와 비슷하다. 그래서 백제의 문화가 일본에 전해질 가능성이 상당히 있다. 이렇게 이제 의심을 하고, 그 이로리라는 것은 무엇이냐 하면은 나무 대신 숯불로 밥을 짓고 달을 끄셔서 달을 끓여가지고 마실 수 있는 이런 시설입니다. 그래서 이 다반사라는 이 말도 여기에서 유래가 되지 않았겠느냐, 이제 이런 추정을 하고 또 그렇게 주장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 일본에 보면은 다반부라고 있어요. 무쇠로 만드는 밥도 할 수 있고 찬물도 끓일 수 있는 다반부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제 동영상에 보시면은 다반사점전이라고 이렇게 이제 올린 것이 있는데, 이제 그런 걸 보면은 우리의 백제 문화가 일본으로 건너간 것이 아닌가, 이렇게 이제 추정을 하고, 한국에서는 이제 그 자취를 찾을 수가 없고, 그 자취마저 흔적마저 없어져서 이제 딱 백제 문화가 100% 전래됐다 자신 있게 얘기를 못해서 그렇지 추정을 하는 겁니다. 우리가 또 중요한 게 뭐냐면 신라 고구려 시대 역시 마찬가지다. 이 백제 이런 시대에는 난방시설이 없이 화덕에서 취사를 하였다는 이런 관습이 그대로 일본에 전해진 것이 아니냐. 이것이 후에 말차다실로 엮어진 것이 아닌가, 이렇게 이제 추정을 하고, 옛날에 그 유인촌 씨가 진행하는 일요 스페셜, 그 역사 스페셜이라는 게 있습니다. 역사 스페셜에 보면은 거기서도 이런 주장을 하는 것을 제가 봤습니다. 우리의 문화는 남방 문화가 아니고 그 일본의 이로리 비슷한 화덕 문화였다. 이런 사실을 이제 얘기하는 것을 제가 직접 두 눈으로 두 귀로 보고 들었습니다. 이제 오래전의 일이죠. 우리가 또 이제 기억해야 될 게 있습니다. 다다미 하면 다다미도 일본 것으로 이렇게 치부해 버리는데, 원래 이제 이 다다미에 이 띠가 있습니다. 띠. 양쪽에 띠가 있는데 그 띠가 원래 이름이 고려국의 고려와 인연연자를 써갖고 고려연이라고 이렇게 부릅니다. 고려연이라고 이렇게 명칭을 하는데, 이제 일본 사람들은 지금은 뭐라고 명칭을 하는지는 이제 모르겠지만은 원래 이름은 고려연이다 하는 거고, 또 우리가 또 생각해야 될 게 말차의 최고품을 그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은 그 말차에 보면은 천수라는 제품이 있습니다. 그 천수라는 제품도 바로 고려의 연호에서 따온 말이다. 이제 이렇게 얘기를 이제 할 수가 있죠. 소산원에서 최고의 좋은 말차를, 최고 품질의 말차를 천수라고 합니다. 그게 원래 고려의 연호였다. 예, 이제 하는 거고요.
또 다실은 어떤가? 그 구조와 형태는 제주도 민가를 그대로 닮았습니다. 그 모습 그대로고, 다실에 들어갈 때 니지리구치라고 하죠. 작은 문. 작은 문도 우리가 이 강원도나 이제 저희가 이제 어렸을 때 보면은 초가집에 상칸에 그 밥과 국을 이렇게 넣을 수 있는 좁은 문이 있습니다. 좁은 문. 아마 그런 데서 힌트가 되고 연유가 되지 않았느냐, 이런 생각을 개인적으로 저는 합니다. 천리호의 천씨, 센루리큐라고 하죠. 천리호, 한자로 쓰면 천리호예요. 천씨 역시 일본의 성이 아닌 조선의 성일 가능성이 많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는 거죠. 원래 일본의 성은 천씨라는 성이 없죠. 원래는 없습니다. 그들을 보면은. 또 그들이 자랑하는 낙다완이라고 해서 낙구다완이라고 그러죠. 낙다완에는 이제 적락과 흑락다완이 있는데, 적색을 띠는 걸 적락이라고 그러고 흑색을 띠는 걸 흑락다완이라고 그러고, 또 요것도 이제 풍로용, 로용으로 구분합니다. 여름철용과 겨울철용이 있다. 근데 이 낙다완도 상당히 낙다완이 참 아름다워요. 그 낙다완도 조선의 기하공손에 의해서 만들어졌다. 그 이제 센노리큐 가계도를 볼 것 같으면은 그 할아버지를 센 아미라 그래요. 센 아미. 아미라는 건 뭐냐? 아미타불을 얘기하거든요. 그 참 이런 거 저런 걸 보면은 이름 자체에서도 불교와 상당히 많은 연유를 갖고 있다. 이런 이제 생각을 지울 수가 없고요. 이 말차의 점전법, 말차 차를 내는 일체의 모든 행위를 이제 점전법이라고 하는데, 이 점전법에 보면 그 수옥이라고 쉽게 얘기하면 이제 준비실이죠. 준비실에서 보면은 말차를 내기 위해서 준비하는 그 과정을 보면은 지금도 기억이 생생합니다. 저는 어렸을 때 초가상간 기아집에서 밥을 짓고 국을 만들고 취사를 할 때 보면은 부엌에서요, 손을 씻고 조항단이 있어요. 조항단에다 참 그 생수 물 한 그릇 올리고 그 가족의 안녕을 기원하고 이런 모습을 저는 지금도 생생합니다. 그래서 이제 부엌에서 손 씻고 이런 거 정리 취사도구 정리하는 걸 보면은 오늘날 그 말차다시의 수옥에서 하는 행위가 너무나 유사하다. 이게 이제 연구를 해보면은 제가 느낀 것은 우리 민족의 생활상 그대로의 그 모습을 각색해 놓은 것이라. 이렇게 이제 저는 비춰볼 수가 있고요. 또 노지에서 손님이 오게 되면, 객이 오게 되면은 노지를 이렇게 물을 뿌리는 의식이 있어요. 그 이제 그런 걸 보면은 우리도 어렸을 때 반가운 손님이 오고 귀한 손님이 오면 그 앞마당에 물을 쫙 그냥 뿌려가지고 이 청량감을 줬다. 또 이런 거는 이제 인도 불교에 보면은, 인도 불교에서는 이제 부처님이나 선지식을 초청할 때 보면은 앞마당에 물을 시원하게 뿌려갖고 청량감을 줬다. 이제 이런 얘기도 이제 대목도 나오는데, 이런 거 저런 거 비춰봤을 때 너무 이게 우리 민족 생활상과 너무 밀접한 연관이 있는 것이 하나 둘이 아닙니다. 하나 둘이 아니에요. 제가 말차를 25년 동안 하면서 느낀 게 어떨 때 깜짝 놀랄 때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일본 분이 오모토센께서 이제 25년을 다도를 가르치셨다고 하는 분이 저희 사찰, 저희 다시를 방문한 적이 있는데, 그때 이제 이런 얘기를 했어요. 이런 얘기를 하니까 그분도 깜짝 놀라는 거예요. 깜짝 놀라면서, 아이고, 그러는가? 아, 감탄을 하고, 이런 걸 제가 봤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말차다도를 일본의 것으로 우리가 치부하기에는 우리의 문화의 그 흔적이 너무 많이 젖어들어 있다. 이제 우리는 이제 이 말차다도를 가지고 합리적인 방향으로 센노리큐의 본래 다도 정신을 기초로 해서 말차다도를 새로이 전환할 필요가 있다. 새롭게 전환할 필요가 있다. 이제 이런 얘기를 제가 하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진정한 전통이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반복하는 것이 아니고 현재 살아있는 존재로서 창조를 수반해야 된다. 새로움을 수반되어야 한다는 것이 이게 진정한 전통이다. 이것을 이제 이 말차다도에서는 보여줘야 돼요. 이것을 이제 선다류가 이제 해나가려고 하는 겁니다. 여기서 창조라는 것은 단지 변화만을 외친다는 의미가 아니라 필연성에 의해서 새로운 것을 만들어내는 것이에요. 시대주의, 시대에 따라서, 생활의 변화에 따라서, 기물의 발견에 따라서 새로운 차의식, 다의식을 요청하고 있는 것이 바로 이 말차다도의 유신입니다. 말차다도가 새로워지는 길입니다. 이게 전통을 따르는, 진정한 전통을 따르는 것입니다. 우리가 분명히 기억해야 될 것은 뭐냐? 버려야 할 것이 있고, 개혁해야 될 것이 있고, 추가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말차다도를 하시는 분들을 이제 쭉 건이 보면은 오무도센케, 우라센케, 뭐 무사노, 진호센케 이렇게 쭉 건이 한국 사람들이 따라서 하는데, 과연 일본 사람들 따라서 뒤를 따라가는 것이 가장 바람직하냐? 물론 가문의 전통을 위해서 한다 그러면은 뭐 저는 두 말 할 거 없습니다. 그러나 말차다도는 분명히 센로리큐를 중심으로 해야 된다. 센로리큐를 중심으로 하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시대의 필요성에 따라야 되고, 그 다음에 창조를 수반해야 되고, 시대의 변화에 따라서 다도도 변해야 된다. 생활의 변화, 기문의 발견 이런 것으로 인해서 다도는 새로워질 필요성이 있다. 그래서 이제 선다류라는 가문을 저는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합리성을 강조해야 된다. 오모도세계는 오모도세계대로 장단점이 있고, 우라센계는 우라센계대로 장단점이 있다. 우리가 다도를 한다 그러면은 이런 것을 다 새로 흡수해갖고 단점을 배제해야 됩니다. 단점을 배제하고 장점만 갖고 가야 되는 것이 아니겠느냐, 이런 생각을 하는 거예요. 옛것을 존중하는 이유는 옛것에 새로움이 들어있기 때문이지 다른 뜻이 없습니다. 그래서 옛것을 존중한다는 말 속에는 옛것으로 돌아가자 하는 것에 반박하자는 의미가 아니고, 옛것으로 돌아가자는 것은 무한한 창조력을 요구하는 것이 진정한 척도가 아니겠느냐. 이것을 고수하는 것보다 오히려 우리가 이 척도 속에서 새로움을 만들어내야 한다. 이것이 본래의 다도의, 말차다도의 본래 뜻이다. 이것은 이제 야나기 무네요시가 이제 주장을 했던 말입니다. 새로운 척도에 새로운 권위를 만들자. 그것만이 바로 필연적인 척도이다. 필연적으로 해야 할 일이다. 그래서 이제 저는 선다류라는 말차다도 가문을 만들면서 새로운 척도를 만든 거죠. 그 새로운 척도는 옛것의 잘못된 점을 그대로 따를 것이 아니라 우리는 잘못된 점을 가감히 탈피하고 우리 나름대로 현실에 맞는 척도 속에서 미래를 지향할 수 있는 척도를 만들어야 된다. 그래서 이제 쓴 글이, 이제 제가 쓴 글이 선다록이라는 교재를 만든 겁니다.
다도는 항상 아름다움에 대한 두터운 정치, 진리에 대한 높은 견식, 행에 대한 깊은 체험으로 바탕으로 이루어져야 한다. 그러니까 다도는 그대로 제2의 신앙입니다. 제2의 신앙. 여기는 아름다움의 정치가 있고, 진리에 대한 높은 견식이 있고, 행에 대한 깊은 체험, 수행이 있다. 그래서 제2의 종교의 새로운 종교입니다. 제2의 새로운 수행 방법이고 제2의 새로운 종교다. 그래서 이것을 뭐라고 이름 붙일 수 없어서 야나기 무네요시 선생은 아름다움의 종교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새로운 정신세계를 요구하는 겁니다. 새로운 변화를 추구하자는 거예요. 말차를 일본의 것으로만 판단하는 것에 그치기보다 그들보다 더 깊게 더 넓게 이 문화를 승화시켜 나갈 수는 없는 것일까. 역사적인 진보를 하자는 것이다. 이제 제가 이제 주장하는 말이 여기 나왔네요. 더 넓게 더 깊게 우리가 역사적으로 진보할 필요성이 있다. 일본의 말차다도를 따르지 않는 이유 중에서 하나가 바로 이겁니다. 물론 저 자신도 오무더생께 모무더생께 우라생께 우라생께 가문에 입문해가지고 그들의 만들어 놓은 절차에 따라 뒤를 따라가면은 가는 길은 편안하죠. 편안하지만 그 길이 과연 다도의 센노리키 본래 정신이 아니라는 판단이 섰기 때문에 저는 독자적인 제 길을 가는 겁니다. 그래서 독자적인 길 중에서 무엇을 주장하고자 하느냐. 병폐를 가감히 타파하자. 병폐. 썩은 부분을 가감히 타파하자. 잘못된 부분을 가감히 타파하자. 그래서 저는 종교에 물론 출가한 스님이니까 종교에 관심이 많죠. 그래서 종교가 오늘날 제 기능 못하지 않습니까? 제 기능 못하고 또 종교가 마저도 타락된 시대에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이럴 때 말차다도라는 참 새로운 수행법이죠. 말차다도라는 달을 통한 그 수행을 통해서 정신의 변화를 꾀하자. 부처님의 경전을 대승경전과 임제록을 소유경전을 해가지고 새로운 변화를 꾀하자 하는 것이 이제 제가 얘기하는 마음의 수행처다. 마음의 수행처다. 이런 이제 결론에 도달하게 됩니다. 이것이 제가 말차다도를 하는 제일 큰 이유입니다. 제일 큰 이유예요. 그래서 말차다도는 어떠한 수행법이냐, 말차다도는 한마디로 얘기하면 형식, 형식이 극에 이르는 수행법이다. 형식이라는 말 알죠? 우리가 밥을 먹으면 밥 먹는 형식이 있고, 잠을 자면 잠자는 형식이 있고, 걸으면 걷는 형식이 있고, 누우면 누는 형식이 있고, 국가의 행사가 있으면 행사에 대한 의식이 있는 거고, 부처님 전에 가면 부처님 전에 예불하는 그 형식이 있는 것입니다. 근데 이것이 모든 형식이 극에 이뤘을 때 우리는 한마디로 딱 얘기해보면 이것이 정성이다. 또 이 정성이라는 것이 극에 이르게 되면 그것이 예절, 예자, 예의다, 예절이다. 정성이 극에 이뤘을 때 그것이 예다. 예가 극에 이르면 덕이 되고, 덕이 극에 이르게 되면 도가 되고, 도가 극에 이르게 되면 궁극적으로 깨달음이 된다. 그래, 깨달음이라는 것은 뭐냐? 초암이 말하는 깨달음이라는 건 뭐냐? 깨달음의 다도라는 건 뭐냐? 개인을 넘어 법에 이른 것을 말하며 자연스러운 조화 속에 형식을 완성시킨 창작을 말하는 것이다. 이것은 사람으로 하여금 정신적으로 차원을 한층 더 높게 고무시켜준다. 그래서 선다로라는 이거 말차다도 가면 선수행을 통해서 자기 자신의 자각을 확립하는 실천적 입장에서 정립된 다도 정신을 말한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선과 떠날래야 떠날 수가 없는 거고, 선다류는 그 다음에 다는 수행의 한 방법으로 승화시켜진 것이죠. 그래서 제가 늘상 수행을 해야 된다, 수행 중심으로 변화를 해야 된다 하는 것이 초암의 생각입니다. 이제 우리는 자신 있게 우리의 말차다도를 하자. 이른바 어디에서나 주체가 되자는 것이다. 이렇게 하기 위해서는 뿌리 깊은 나무가 되어야 되고, 샘이 깊은 물이 되어야 되고, 어떤 바람에도 흔들리지 않는 그 어떤 가뭄에도 마르지 않아야 된다. 그러니까 이제 이게 주체성이 강해야 돼요. 그래서 이제 어떤 사람들은 저를 보고 판단하기는 뭐라고 주로 얘기를 하냐면, 아, 주관이 아주 뚜렷하다 이런 얘기를 저한테 많이 하는데, 주관이 뚜렷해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주관이 뚜렷한 다도를 또 저는 하고 있는 거고, 제 눈으로 보고 제 귀로 듣고 제 몸으로 실제하고 체험한 거를 가지고 제가 글을 썼고 또 다도 이론을 전개시켰습니다. 이게 제 말차다도 이론을 전개시킨다는 거는 이건 가능한 일이 아닙니다. 가능한 일이 아니고 이게 불가능한 일이에요. 이 불가능을 가능으로 만들어 놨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제가 일본어를 잘 해가지고 해박해가지고 일본의 말차다도의 뭐 이론을 다 훑어보고 하는 것도 아닙니다. 오로지 제 느낌과 감성만 가지고, 저 일본어 전혀 모르거든요. 이렇게 해서 말차다도의 이론을 전개시켰다. 또 이 이론 전개시킨 것이 종주국 일본을 넘어서고 있다. 이건 참 대단한 거죠. 대단한 겁니다. 이게 우리가 주체의식을 갖고 보면 참 우리 대한민국 분들에게, 다도를 하는 분들에게 박수를 받을 일이고 참 위로를 받아야 되고 호응을 얻어야 될 이런 사항입니다. 사실은 알고 보면요. 이제 이런 거예요. 그래서 이제 주체적인 다도를 하자는 게 이제 제 목적이고 제 방향이고 수행의 다도, 이걸 하자는 것이죠. 필자는 역사를 말하고 형태를 거론하는 이유는 그 당위성을 찾고자 합니다. 왜냐하면 시간이 흐르고 형태는 변하기에 셀로리큐의 본래 정신으로 또는 대주선사, 백정선사의 기본 틀로 돌아가자는 것이다. 돌아가자는 것이다. 이제 다른 일로 문제 삼고 싶지 않다. 단지 언제나 지금 여기에 생생하게 살아있는 자신의 참다 자아 규명을 문제라고 삼고 싶은 것이다. 이것이 선입니다. 선의 아주 근본 정신입니다. 선의 근본 정신이 바로 자신의 참된 자아 규명입니다. 이것이 선의 근본 정신이다. 이것이 그대로 선다료의 다도다. 자신을 알지 못하고 자신을 규명하지 못하고 전개된 이론은 전부 다 가짜고 허망에 빠지게 된다. 모든 이 공산주의 이론이라든지 자본주의 이론이라든지 거기에 근본적인 단점이 있어요. 어떤 단점이 있느냐. 자기 자신을 먼저 개혁하지 않고 타인을 변화시키려고 하거든요. 그게 이제 역사가 이제 실패한 거죠. 자본주의고 공산주의고 간에 본질을 잘못 본 거예요. 본질은 뭐냐? 자기 자신 자아규명을 하는 것을 근본 주체로 해가지고 이론이 전개되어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이런 점에서 말차다도는 아주 대단히 훌륭한 이론을 가지고 있고, 말차다도는 대단히 훌륭한 참 수행법이다. 이런 이제 자부심을 갖게 되는 거죠. 비바람이 스쳐 지나간 자리에 내 영혼이 잠시 머무는 날 나는 한 잔의 말차를 요구할 것이다. 아무것도 욕망하지 않는, 어떤 식으로 자신을 가시하는데 관심이 없는 오직 전체적인 존재로서. 이제 이것이 이 말차다도가 살 수 있는 유일한 길입니다. 제 개인의 욕망과 명예와 어떤 그 부귀영화를 목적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제가 말차다도의 이론을 모두 전개시키고 저서도 발간을 하고 강의도 하고 많은 사람을 만나고 있지만 이러한 모든 것은 오로지 말차다도를 통한 종교의 혁신을 꿈꾸고 있는 겁니다. 그 혁신이 많은 대중들에게 접목되고 호응을 얻을 때 종교도 새로워지고 또 말차다도를 통해서 참 종교가 할 수 없는 어떤 새로운 것을 추구해 나갈 수 있다 하면은 이것이 또 공적이라면 공적이 되고 이것이 보람이라면 보람이 되지 않겠느냐. 그래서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말차다도야말로 모든 수행법 중에 현대적으로 해석을 하면은 현대적으로 우리가 봤을 때 모든 수행법 중에 가장 완벽한 수행법이다. 참 잘 돼 있습니다. 다실의 구조부터 점점법부터 도구부터 참 잘 돼 있다. 너무 현대인들에게 잘 맞고 또 많은 돈을 들일 필요가 없죠. 오늘날 종교의 형태를 보면 대형 사찰, 대형 교회가 막 우후죽순처럼 커지고 과연 석가 예수가 이 땅에 왔을 때 그러한 사찰, 그러한 교회를 원했을까? 의문이 가는 거죠. 말차다도야말로 가장 소박한 2m 70, 2m 70 되는 이 작은 공간에서 누구나 다 이 공간을 마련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우리가 차를 통해서 자기 자신을 살펴보고 또 차를 통해서 타인과 화합을 도모한다는 거, 대화를 나눈다는 거, 함께 길을 간다는 거, 지혜를 연마한다는 거, 이것이 얼마나 위대한 일일까? 현대적으로 얼마나 참 갈구해야 될 것인가 하는 것을 저는 수시로 느낍니다. 또 현대는 대화가 단절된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실에서의 한 잔의 다는 수행이며 또 대화를 나누는 자리고 또 미래를 계획하는 자리고 또 우리 마음이 쉬는 휴급소다, 쉬는 곳이다, 이거죠. 쉬는 곳이고 우리의 근심을 모두 풀 수 있는 해우소, 경봉스님이 얘기했죠. 모든 근심을 푸는 장소다. 이런 장소로 아주 멋지게 우리가 승화시킬 필요가 있다. 그래서 지금 강의를 들으시는 분, 제가 또 부탁하고 싶은 것은 말차다도야말로 일본의 문화가 아니다. 이렇게 결론을 내리셔야 됩니다. 우리의 것이고 우리의 문화고, 또 설사 우리 것이고 우리 문화가 아니라 할지라도 인류를 발전시키고 긍정적인 요소가 있다고 하면은 이것을 우리가 받아들여갖고 더 깊게 더 넓게 승화시킬 필요가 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너나 할 것 없이 말차다도 배우는데 주저하지 마시고, 또 이 공부하면은 재미있습니다. 세월이 어떻게 가는지도 모를 정도로 재미가 있고 느낌이 있고 깊이가 있다. 또 아주 이루 말할 수가 없죠. 이 공부를 하는 그 즐거움을 여러분들이 여기에 흠뻑 한번 젖어보시기를 기원드리면서 오늘 강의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성불하십시오. 감사합니다.